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 차 함수에서 조건이 가와 같은 조건이 주어졌을 때 처리하는 방법이죠. 가 조건은 우함수가 아니라 우함수의 뭐다? 변형형이야. 자, 일일구 공통수학 보세요. 일일구 공통수학 보시면 이 변형에 대해서 잘 나와 있어요. 그죠? 우함수는 얘죠. F의 마이너스 x는 얼마다? F의 x다. 얘는 뭐에 대한 y축, 그죠? y축 x equal 영에 대한 대칭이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사 차 함수를 y는 에프엑스인데 얼마? 여기 일이야? 자, 일의 x의 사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삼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다. 이렇게 놨을 때 만약에 요 조건이 있으면 우함수다 보니까 기함수는 다 사라지는 거야. 그죠? 바로 어떻게 되는 거야? 엑스 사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d가 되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니까 이렇게 와야 될 거고, 그죠? 자, 우함수니까 원, 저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죠. y equal x에 대한 대칭일 수 있는 이런 사차함수 이런 모양은 여기가 여기 서야 돼요. 무조건 죽거나 사나 여기 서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극대를 가져야 돼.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거리가 같다. 극소의 거리가 같겠죠. 하지만 얘는 틀려요. 얘는 아까 이게 대칭축이 뭐였어요? x equal 영이었죠. 얘는 틀려요. a 마이너스 x는 f b 플러스 x다. 대칭축이 틀려요. 대칭축 x는 이분의 둘이 더하는 거야. a 마이너스 x 플러스 b 마이너스 x다. 그래서 이분의 뭐가 돼? a 플러스 b가 대칭축이야. 요거 둘이 더해보세요. x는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x죠. 영 나왔어. 그래서 x equal 영이 대칭축이면 대칭축이 틀린 거예요. 그럼 여기는 여기가 이, 이니까 이 넣어보세요. 이네. x equal 이가 대칭축이야. 그러니까 뭔지 모르지만 그래프 이 모양은 이 모양 있죠. 이 모양은 어떻게 지나야 된다? 요 플러스죠. 여기가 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죠. 이. 됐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야. 뭔지 모르지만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야.
x equal 이에서 극대를 갖는 거야. 돼야 안 돼요? 되죠. 그 여기서 여기까지 같은 거리에 극소가 있어요. 지금 x equal 일에서 극소값 갖는다 그랬죠? 그럼 여기가 이야. 극소값이 얼마야? 일이죠. 일. 그럼 이쪽 극소값은 얼마야? 하나 차이 나니까 삼이네. 그죠? 됐죠? 그럼 요 조건을 쓰는 거야. 요 조건. 그럼 내가 여기에 해당된 거 일이고 원점 지난데. 그죠? 원점 지나 영, 영 넣으면 여기 d도 영이겠네. 그죠? 그래서 y는 x의 사승 플러스 ax의 삼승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에 이거 살아야 돼요. 왜? 얘에 대한 대칭이니까. 그죠? 그 대신 극대극소, 극소점, 극대극소 갖는가 x값 찾아서 일, 이, 삼이다. 끝났잖아. 그럼 얘 한번 미분해. 미분하면 사엑스의 삼승 플러스 얼마? 삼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죠. 자, 한번 미분한 거 이꼴로 영인 지점의 극대극소 같죠. 이 방정식의 근이 뭐야? 일, 이, 삼이다. 근거계산계 쓰면 되죠. 이해갔죠? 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 얘분의 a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이다. 됐죠? 자, 이제 두 개, 두 개 관계죠. 일, 이. 그죠? 이 플러스 일, 삼. 삼 플러스 육은 사분의 b. 다 곱한 거. 일, 이, 삼. 육은 사분의 c다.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 구해 안 구해? 에이비씨 구해서 여기다 눈 다음에, 그죠? 뭘 구하래? 극대값 구하라 했죠. 극대값은 x가 얼마일 때? x가 이일 때죠. 이 딱 놓으면 끝나겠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얘랑 얘랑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 그죠? 요 개념 알아야 되겠죠. 자, 공통수학 일구 공통수학 보세요. 거기 하여튼 함수에 대해서 모든 함수를 처리하는 방법 다 나왔으니까 뭐 이런 건 기본으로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죠.